팔라인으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동작 살짝 보여드리면 아래라는 뜻이에요. 안바, 아나방. 이때도 축은 계속 풀업. 그대로 앙오, 이마 앞사선으로 연결. 알라스콩 끌어내리면서 알론제 늘리다 쭉 늘려서 팔꿈치부터 길게 목선 세워서 세워서 더 길게 횡격막 닫고 다운. 요 동작 배우실 건데 하시면서도 똑같아요. 중요하게 어깨 말리지 않게, 팔꿈치 처지지 않게. 호흡이 처지시면 배에 힘을 안 주고 하시면 팔도 처지시고 라인 잡는데도 오래 걸리고 효과가 조금 미미해지기 때문에 계속 풀업해서 축은 튼튼하게 발레 팔 동작 그대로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앙오 하실 때도 말리지 않게 계속 똑같아요. 팔꿈치도 팔꿈치 끝에 실이 달려있다고 생각하시고 쭉 끌어올려 주시고 내가 물방울을 또르르르르 굴렀을 때 얘네가 또르르 굴러갈 수 있게. 또 한 가지, 제가 앞에 영상에서 운동을 하실 때 거울을 놓고 하시면 좋겠어요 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거울 보면서 내 라인도 체크해 보시고, 이렇게 말씀드리면 조금 민망할 수도 있는데 앞에 나를 보는 관객이 있다고 생각하시고 내 팔 라인을 한번 볼까요? 요렇게 쓰거나 손목이 하나라도 떨어지면 라인이 툭 끊어져요. 그래서 내 팔 라인이 앞에서 봤을 때 제일 길어 보이는 게 어딘지 한번 찾아보시고 물방울 굴리는 것도 생각해 보시면서 내 팔 라인 제일 길게 해서 팔꿈치를 거기서 들어 올려서 그리고 요렇게 힘을 주시면 요쪽에 팔 근육이 쏙 올라와요. 근데 힘 풀고 계시면 자극이 안 가요. 그래서 중요한 거, 호흡 들면서 날개뼈 길게 늘리시면서 팔꿈치를 드는 순간 얘네가 생기실 거예요. 요 근육은 모든 우리 몸에 다 있기 때문에 잘 안 나와요 하시는 분들은 팔 동작을 반복하면 반복하실수록 선명하게 라인이 나오실 거예요. 그래서 요 라인을 저희 같이 한번 잡아갈 겁니다. 다시 한번 같이 가볼게요. 자, 안바, 아래라는 뜻이에요. 용어로 아래라는 뜻, 안바. 자, 그대로 팔꿈치 들어서 아랫배 세우고 절대 처지지 않게 목선 길게 아나방, 횡격막 닫으시고 아나방, 앞에라는 뜻입니다. 아나방. 자, 앞에 하실 때, 아나방 하실 때 친구 아나바 이렇게 <laughs> 하시면 돼요. 아나방 약간 비슷하죠? 꿀팁! 아나방, 이때도 물방울 또르르르 굴려보시고 팔꿈치 들어서 횡격막 들어요. 여기도 마찬가지 힘 풀고 계시면 팔 쪽에 자극 안 가니까 거울 보면서 내 라인 계속 체크하시고 앙오, 손바닥이 이마 앞사선과 같이 만나실 겁니다. 자, 사선으로 쭉 뻗어내요. 팔 그렇다고 쭉 피시면 안 되고 팔꿈치는 계속 접혀 있을 겁니다. 앙오, 위에 라는 뜻이에요.
알라스콘은 사이드로 내려오실 건데 손바닥이 내려가거나 끊어지지 않게 이렇게 쭉 보이게 해주시고 팔꿈치 들어서 호흡 들어요. 알라스콘 옆으로. 자, 여기서 주의하실 점. 팔이 뒤로 넘어가면 갈비뼈가 열리기 때문에 내 눈에 보이는 가동 범위 안에서 팔 이렇게 두실 거고 힘 주시고 호흡 들어서 알라스콘 용어 외우시고 알론제 옆으로 쭉 늘리면서 뒤에서 날개뼈가 이렇게 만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때도 마찬가지 이렇게 벌어지지 않게 옆으로만 쭉 뻗어서 그대로 길게 팔꿈치는 다운하지만 호흡은 위에 있어요. 다시 한번 가볼게요. 앙바 그대로 기다리시고 팔꿈치 들고 호흡 잡아요. 둘, 셋, 넷, 다섯. 그대로 아나방 앞에 둘, 셋, 이마 당기고 넷, 코어 세워요. 다섯, 팔꿈치 들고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대로 앙오 하나, 둘, 이마 앞사선 셋, 넷, 다섯, 아랫배 힘 여섯, 일곱, 여덟, 팔꿈치 다치지 않게 아홉, 열어요. 열. 그대로 호흡 더 들어서 옆으로 팔꿈치 접고 둘, 셋, 알라스콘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엔. 알론제 늘려서 날개뼈 만났어요. 호흡은 위로 천천히 다운까지. 힘들어요. <laughs> 힘들죠? 그래서 내 팔에서 쭉쭉 근육 길게 얇게 늘리시면서 근력이 생기는 중이기 때문에 요 동작 했을 때도 선생님 전 땀이 나기 시작해요 라고 하셨다면 잘하신 겁니다. 100점짜리 수강생. <laughs> 다시 한번 가볼게요. 팔 동작 다시 용호 한번 빠르게 가볼게요. 앙바, 아나방, 앙오, 알라스콘, 알론제, 다운까지. 근데 여기서 선생님 저는 아무리 거울 봐서 팔에 힘을 줬는데 무슨 말인지 모르겠고 라인도 잘 안 나와요 하시는 분들을 위한 방법 한 가지를 설명해 드릴 건데, 디귿자로 주먹 가볍게 쥐시고 요렇게 팔 옆으로 미시면 힘 풀고 계셔 볼게요. 여기서 어깨는 내리시고 아랫배는 끌어올려요. 자, 여기서 팔에 힘 한번 줘볼까요? 힘 주시고 Good! 자, 그대로 호흡은 끌어올리신 상태에서 주먹 살짝 아래로 끌어당기면서 팔꿈치 들 거예요.
그 상태로 손만 옆으로 살짝 뻗으시면 알라스콘이 됩니다. <laughs> 요 느낌. 근데 어깨 같이 올라가시면 절대 안 되고 팔 뒤로 넘어가서 횡격막 벌어지면 절대 안 되는 거 체크. 자, 다시 한번 디귿자. 요렇게 5번 한번 가볼게요. 자, 준비. 주먹 가볍게 쥐고 호흡 들어 올리고 팔꿈치 벌어지지 않게. 자, 그대로 다운. 팔에 힘 주세요. 팔꿈치 끌어올리고 하나. 호흡 들고 그대로 힘주고 up. And 둘, 갈비뼈 안 벌어져요. 어깨 내리고 and up, and 셋, 끌어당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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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d up, and 넷, 다운, 이, 힘주고 다시 up. 목선 길게 다섯, 날개뼈 저릿저릿 하실 거예요. 자, 여기서 손에 힘 푸시고 손목 요렇게 힘 주시면 안 돼요. 손에는 힘 푸시고 팔꿈치만 들어서 옆으로 알라스콘 알론제 다운까지. Port de bras 쓰시기 전에 힘 조금 느낌 느끼시다가 port de bras 공부하셔도 되고, 그게 아니라 나는 팔 동작부터 익힐게요 라고 하시면 팔 동작부터 가시면 돼요. 이게 사실 선생님이 쓰시는 것처럼 라인은 안 나와요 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는데 저는 오랫동안 <laughs> 팔 동작을 했기 때문에 근육이 잡힌 상태고, 이제 여러분들은 저와 함께 차근차근 근력을 만들어 가실 거기 때문에 지금 근력이 생기지 않으셔도 하루에 한 3번씩만 요 동작을 연습해 주시면 충분히 한 달 안에도 예쁜 팔 라인이 나오실 거라고 저는 약속을 드릴 수 있고요. <laughs> 그래서 꾸준히 꾸준히 연습하시는 게 저는 베스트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